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심령들이 다시 모여서 주의 성호를 송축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아버지가 기뻐하시며 심령 심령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충족하게 주셔서 험한 세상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부족한 종이 말씀을 증거할 때에 도구로 사용하시고 말씀이 말씀되게 하시고 말씀의 권세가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 주께 돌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저를 위해서 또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개척했던 마라나타 교회, 그리고 그 뒤에 이천 년에 개척했던 빌라델피아 교회가 성장해서 구십구 년 팔월 삼십일 주일에 현지인 교회에 이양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의 초창기에 선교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언어도 안 되기 낯설고 무설고, 그래서 자기 때로는 선교하다가 가족을 잃고 아내를 잃고 자녀들을 잃어, 잃어서 그들의 가족들이 지금 한국에 무덤, 무덤 속에 묻혀 있어요. 그런 것들을 나는 많이 봅니다. 아, 그래서 그들이 다 와서 예수의 사랑 가지고 영혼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 가지고 복음을 증거한 이후에 그들이 다 가지고 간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 너무도 크기 때문에 그 사랑 받고 그 은혜 받고 구원의 감격이 커서 그저 그리스도의 사랑을 쏟아붓고 영혼 영혼을 가슴에 품고서 그들의 복음을 증거한 이후에 그렇게 희생도 있었고 어려움도 겪게 되고 질병도 있고, 그래서 어떤 분은 이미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에 가 계신 분도 계시고 또 어, 이제 연로하셔서 본국으로 돌아가 계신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은 복음의 혜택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가입하여 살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고 있고, 한국이 얼마나 또 성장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역사를 이루어가는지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한 해 안식년을 가지면서 원래 칠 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가져야 되지만은 그런 형편과 여건이 우리에게 못하여서 어, 한국에 가서 이제 마음 먹고 가서 안식년 기간을 갖고 또 있는 동안에 어, 내 마음 가운데 색소폰도 좀 배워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육 개월 정도 배웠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시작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젊으시니까 또 나이 드셨는데도 할 수 있으니까 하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양된 교회들은 현지인 목회자가 이렇게 하고 있고 성도들이 하나님의 교회에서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열심히 또 하고 있어요. 이제는 또 새로운 개척지, 이 촐룰라 지역에 이 신개발 지역에다가 한국에서도 새벽마다 늘 기도해 왔었지만은 지금도 기도하고 있고 또 교회가 필요한 지역에 교회가 세워져야 한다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것도 교회 개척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새로운 땅을 개간해 가지고 그리고 농작물을 심고 하는 게 쉽지 않듯이 새롭게 개척을 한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오늘 온 우리 동역자 다니엘 기쟁 마리 두 부부 팔 년 동안 저하고 같이 했는데요. 이 멕시칸 중에서 이렇게 신실한 분을 제가 찾아보지 못했어요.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달란트를 들여서 함께 동역하는데 이렇게 오늘도 같이 와서 어, 어, 목사님하고도 장로님하고도 대화도 나누고 그러면서 했습니다만은 두 가정이 새로 시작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어, 내일 모레는 이제 땅을, 땅 주인하고 이렇게, 어, 돈을 지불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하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밝은 전망이라. 우리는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해 봅니다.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지난날에 실패했지만은 또 해보는 것이 지혜인 것이요. 물론 이천십일 년도가 우리에게 어떤 해가 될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확실히 믿는 것입니다.
말씀에 의해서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허공을 잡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보다 더 확실한 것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참 그리스도인에게는 금년에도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금년에 멕시코 경기가 바닥을 칠 것이다. 어려울 것이다. 살기가 팍팍하다. 힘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금년도 내년도 그리고 매년마다 전망이 밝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 전망이 밝다고 하는 이 믿음이 없으면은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없는 거예요. 개인의 전망도, 가정의 전망도, 하는 사업의 전망도, 자녀들의 미래의 전망도, 이 한인교회의 전망도, 그리고 국가의 전망도 그리스도 안에서는 밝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아브라함의 밝은 전망, 이것은 바로 아브라함 그가 가졌던 그 하나의 전망만이 아니라 바로 나의 전망이요, 나의 밝은 전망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전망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멀리 바라본다, 혹은 앞날에 있어서의 일의 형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밝은 전망은 삶의 용기를 줍니다. 삶의 기쁨을 줍니다. 소망을 갖게 합니다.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전망이 없으면요, 주저앉을 수밖에 없지요. 내 꼴이 무엇인가, 내가 이렇게 살다가 쪽박을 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하면서 전망이 없으면요, 낙심하고 염려투성이다. 그러나 밝은 전망은 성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도 성공하게 할 것이고, 삶 속의 사업적인 면에서도, 직장생활에서도, 가정생활도, 부부생활도, 모든 삶 속에서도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망이 없으면 삶이 어둡고 자신을 잃어버리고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본문의 주인공 아브라함, 이는 우리 믿음의 조상이요 그리스도인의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그는 일찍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아서 복을 약속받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가나안 땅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그는 먼저 흉년을 만나 애굽까지 내려갔다가 아내의 사건으로 이방 왕에게 수치만 당하고 다시 가나안 땅에 이르렀습니다.
재산이 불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것 때문에 조카 롯과 분리하지 않으면 안 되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이 요단들에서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편을 택하겠다고 하였을 때에 철없고 욕심 많고 신앙심이 별로 없는 이 롯은 온 요단들을 자기가 먼저 챙긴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떠났습니다.
왜, 왜 저가 이리 오세요?
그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은 그 조카 롯에 의해서 배신감과 허탈감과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여러 가지의 착잡한 심정이었을런지 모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착잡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예, 집사님 이거 계산해 보세요.
그 전에 말씀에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계산해 주세요.
오늘 이제 새로운 그 성경에 보니까 그 북쪽 남쪽 동쪽 서쪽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집사님 좀 도와주세요. 좋아요, 이리 와. 계산기로 이거 계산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착잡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 아브라함에게 밝은 전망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하나 도와주세요. 아까 집사님 똑같이 해주셨잖아요.
여기서 아브라함은 새로운 삶의 힘을 얻었고 새 출발을 하여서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곧 우리 성도들의 삶의 전망을 예표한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 성도는 이 아브라함처럼 영원한 복을 받은 인생으로 부름을 받아서 이미 흉년도 겪어봤고 실수도 해봤고 억울함도 당해왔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때로는 신앙자이기 때문에 바보처럼 손해를 본 일도 있었습니다. 손가락질도 받기도 하고 때로는 낙심하기도 하고 회의도 가진 때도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만 오천.
그러나 우리 성도에게는 항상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이때까지 왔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남은 생애에도 항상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의 전망은 항상 밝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이 말씀하신 밝은 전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사람을 볼 때의 밝은 전망보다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의 밝은 전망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면요 다 끝장나게 돼 있어요. 아브라함의 앞길은 사람이 볼 때에는 암담합니다. 어둡고 별 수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만 오천백칠십오
왜냐하면은 여호와의 동산 같은 요단들을 그 조카 롯에 의해서 양보했고 다 내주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동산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께서 거니시는 곳. 평화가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만족이 있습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행복한 동산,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거니는 동산, 좋은 환경, 살기 좋은 곳, 짐승치기에 좋은 초원이 있는 곳, 물이 있는 넉넉한 곳, 이러한 곳을 다 빼앗긴 아브라함이었지만은 그러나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니 하신 말씀을 붙잡은 것이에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이 우주 생존의 원동력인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일 장, 일 장 삼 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가라사대, 지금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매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가라사대 궁창이 있으라 하매 궁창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요, 안 되는 것이 없어요. 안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이르시고 말씀하시면은 다 되게 되어 있는 것을 믿습니다. 이 멕시코 한인교회도 하나님이 멕시코 한인교회에 부흥이 있으라 하시면은 금년에 크게 부흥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면은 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의 삶 역, 삶도 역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에서 아브라함이 새 출발할 때에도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외로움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이고 나는 나이 늙어가지고 이제 자녀 보기는 후손 보기는 틀렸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스마엘로 족합니다. 이스마엘이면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을 때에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그때도 말씀하이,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이것들은 아니올시다 해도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하면은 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